노래가 되었네.
아름다워라. 소리의 요정에게 기도합니다.
소리의 요정에게 기도합니다.
내 입술에 기도합니다.
내 입술에 기도합니다.
내 숨결에 기도합니다.
내 숨결에 기도합니다.
내 리코더에 기도합니다.
내 리코더에 기도합니다.
아름다운 새소리, 바람소리, 풀벌레 소리를 내게 해주세요.
아름다운 새소리, 바람소리, 풀벌레 소리를 내게 해주세요.
미끌미끌 천천히 배를 밀고 천천히 하루 종일 다녀도 몇 발자국 못 가지. 띵동 띵동 우리 달팽이 잠이 들었네. 이리저리 이리저리 하루 종일 이리저리 여기를 잽싸게 잽싸게 저기를 잽싸게 잽싸게 하루 종일 이리저리 다른 박질 치는구나 치는구나. 자, 해볼까 이제? 하늘의 소리를 내보도록 합시다. 옳지?
하고 있어요.
네. 어깨 힘도 빼고, 네, 이렇게 편안하게.
선생님,
바람을 훅 부는 게 아니고 손바닥에 부드럽게 해서 불 겁니다. 준비. 아래 손, 규훈아. 아래 손, 아래 손. 윗손 말고. 이렇게 얼굴 바꿔서, 그렇지. 이 손을 떼야 되겠지? 네. 채환이 조금 내리고, 그렇지. 고개는 약간. 아니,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돼. 힘 빼고, 그렇지. 선생님 소리 낼 테니까 들어보고 갑시다. 준비. 시작. 아직 아직 채원아. 그 다음에 여기를 보세요, 선생님을. 자, 그렇게 하고는 이제 내려와야 돼요. 소리가 또. 들으세요. 아, 여기까지 안 했구나. 이거까지만. 한번 해볼까요? 이 상태로. 규훈이는 다리 바로 해서. 그렇지. 잘 안 보면 요렇게 보라고 했죠? 그렇지. 네, 여기서부터 시작. 네, 좋습니다. 한 번 더. 올라갔다 내려왔다 해보겠습니다. 아직까지 어렵죠? 규훈이 다 되면 같이 합시다. 준비. 규훈아 올라갔다. 지금은 올라가는 거 할게요. 시작. 엄청 좋습니다, 소리. 자, 이제 내려옵니다. 훅 하고 갑자기 내려오지 않고 찬찬히 내려올 겁니다. 하나, 규훈아 요렇게.
구멍 없는 데다.
여기다가 하고 얘를 빼고 이렇게 준비.
구멍 없는 데다.
그치. 구멍 없는데 준비.
네, 좋습니다. 이렇게 3명 한번 해볼게요. 올라갔다 내려왔다인데.